자, 이번에는 지난번에는 이제 미국 정부 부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미국인들의 가계 부채가 천문학적인 수준에 이제 도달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는 미국 정부 부채가 높다는 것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었잖아요. 그동안에 코로나 이후에 막대하게 미국 정부의 그런 돈풀기로 인해서 미국 정부 부채가 진짜 심각한 수준이라는 거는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었죠. 그런데 이제 이천팔 년도 때 금융위기 때 한번 심하게 이제 가계부채가 터진 다음에 그동안 미국 가계부채 비율이 그동안은 잘 조절이 되었다고 이렇게 믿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높은 물가에 이제 어느 정도 장기화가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리고 높은 물가와 인플레이션 그리고 금리로 인해서 현재 중산층과 서민층이 지금 부채 압박에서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중산층이었던 그, 그 이제 분류가 높은 금리와 그리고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이게 점점 내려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미 서민층은 지금 높은 물가든 높은 금리로 인해서 굉장히 지금 힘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특히 저소득층 같은 경우는 이제 카드빚을 내서 이제 간신히 연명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예전에는 카드빚을 냈으면 이게 뭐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 무슨 뭐 약간 뭐 필요하지 않은 가구를 산다든지 이랬을 때 카드빚을 냈다 했, 했다면 지금은 정말, 정말로 이렇게 필요한 식료품을 사기 위해서 이런 카드빚이 쓰고 있는데 이러한 카드빚 또한 지금 연체율이 증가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런 카드빚을 쓰면은 결국은 지금 고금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카드빚을 연체하면 할수록 지금 이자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월가와 경제학자들은 가계 부채 및 연체율 증가가 중장기적으로 미국 경제 성장을 위협할 수 있는 새로운 다크호스처럼 뇌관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우려를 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제, 지금 굉장히 미국에서도 정부 부채, 정부 부채, 정부 부채만 지금 강조를 하고 있지만 이렇게 미국 가계들도 지금 부채가 지금 급증하고 있다 이 말이죠. 어, 십오 일 날 이제 뉴욕 연준 은행은 그 가계부채 신용에 관한 분기별 보고서에서 올해 일 분기 가계부채가 십칠조 육천구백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이제 밝혔어요. 이는 그러니까 전년, 작년도 이천이십삼 년 동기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잔액 기준 사상 최대라고 합니다. 밸런스 잔액 기준으로 봤을 땐 사상 최대라고 해요. 가계부채는 최근 분기별로 계속 지금 분기별로 계속 최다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가장 가계 부채 중에서 큰 비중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게 뭐냐 봤더니 주택 부문이 거의 칠십 퍼센트가 넘는 부채가 주-, 주택담보대출, 모기지에 관련된 주택 관련 부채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국 주택 소유자들은 약 한 오천팔백억 달러의 미결제 모기지 잔액을 보유하면서 십오 년 만에 최고 기록을 세웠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거의 이천팔 년도 이후로 이제 지금 최고 기록이다 이 말이죠. 십오 년이란 말은 거의 이천팔 년도니까. 그래서 그러면 또 신용카드 부채는 어떻게 되냐 봤더니 신용카드 부채 일 분기에는 거의 일조 천이백 달러로 집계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일 분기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규모인데요. 신용카드 연체율도 대폭 올라감에 따라서 가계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삼십 일 이상 카드 결제 지연을 이제 기준으로 한 신용카드 열-, 연체율을 봤더니 이제 팔 점 구삼 퍼센트로 이제 이천십일 년 일 분기 이후 이것도 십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구십 일이 넘는 이제 심각한 연체, 그러니까 한 달이 연체된 게 아니고 이제 한 세 달 이상 이제 카드가 연체된 그 비율도 봤더니 이제 육 점 팔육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가계들도 지금 특히 이제 서민층 여기 부채가 지금 심각한 수준이다. 지금 생활비를 감당하기 위해서 이제 지금 카드빚을 늘리고 있고 이런 부채를 늘리고 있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경제가 지금 진짜 좀 안 좋다, 많이 안 좋다. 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지표와 실제 지표에 괴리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빈익빈 부익부가 지금 딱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 그러니까 최근 뉴스 기사도 봤더니 맥도날드 먹고 사 인 가족 십만 원을 내야 된다, 미국에서. 그러니까 이런 미국의 고물가의 소비 패턴이 바뀐다고 이렇게 나왔어요. 뭔 말이냐 봤더니 보통 이렇게 미국에서 경기 변동하고 무관한 소비재 지출 패턴이 지금 현재 완전히 바뀌고 있대요. 그러니까 물가 급등으로 인해서 이제 소비자들이 근본적인 제품이나 서비스의 가성비를 꼼꼼히 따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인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높은 물가와 고금리 기조가 이제 이렇게 유지되면서 멕시칸 레스토랑 프랜차이즈죠. 이제 치폴레, 치폴레 브리또볼, 브리토 이렇게 브리또 멕시칸의 그 음식 브리토 아시죠? 그거와 유럽 휴가는 여전히 인기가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빈익빈 부익부를 극명하게 이렇게 보여주는 게 치폴레 브리또볼이라든지 아니면 유럽 휴가 이렇게 뭐 비행기 이런 데는 막 지금 이렇게 성황이고, 근데 또 이렇게 맥도날드 이제 서민층의 이제 레스토랑이죠. 이렇게 빅맥이나 주방에 이렇게 리모델링 하는 거 있잖아요. 미국은 이제 집을 사게 되면 리모델링을 많이 하니까 주방 리모델링 비는 이제 가계 소비에서 제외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돈이 있고 잘 사는 분들은 여행 다니고 고급 음식 먹고 계속 이렇게 하고 있지만 좀 이렇게 서민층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막 먹는 것도 진짜 아껴서 먹고 이렇게 식료품비에 대한 그런 높은 물가로 인해서 지금 타격을 많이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그래서 실제로 지난 일 분기 실적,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을 근거로 맥도날드, 그다음에 스타벅스, 이제 홈디포. 홈디포라는 건 이제 미국에서 집수리 이제 공구 프랜차이저 이렇게 큰 회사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여기서는 실망스러운 보고서를 내놨어요. 그러니까 반면에 칩, 아까 말한 치폴레라든지 아니면 스위트그린, 그러니까 샐러드 프랜차이즈, 아니면 델타 항공 이렇게 여행하는 이런 항공사들은 예상 밖의 성장 보고서를 발표했다고 해요. 그래서 맥도날드 씨이오가 이제 지난 사월 달에 회사 내부 회의에서 소비자들의 일상 지출 물가가 높아졌기 때문에 모든 비용에 대해 차별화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내부적인 대책을 마련하라고 이제 지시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맥도날드는 진짜 미국에서 대표적인 서민층 음식이잖아요. 패스트푸드 레스토랑. 그래서 이전까지는 우리나라 기준으로 이제 만 원이면은 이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어요. 굉장히 이제 쉽게. 근데 지금 저소득층의 주요 점심 식사로도 이제 그동안에 계속 많이 이용이 돼 왔었거든요, 맥도날드가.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가격 급등을 소비자에게 전가를 하면서 만약에 이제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햄버거 세트 메뉴 있잖아요. 그거를 주문할 경우에는 거의 십만 원까지 지출을 해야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정말 많이 오른, 거의 두 배 정도가 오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소득층이 이제 발길이 이제 또 끊기면서 회사 측은 이제 최근에 이제 맥도날드가 오 달러짜리 특판 가격을 제시한 메뉴를 이제 막 부랴부랴 지금 내놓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 소비자들이 지금 거의 삼 년째 돼가고 있죠. 거의 이제 이 년 넘게 고물가에 시달리고 있는데, 이제 노동부에 따르면 지난 사월에도 전년비 이제 씨피아이는 이제 삼 점 사 퍼센트에 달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가계 저축률이 바닥을 드러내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거의 이제 가계 저축률이 이제 지금 저축을 못 하고 있다. 미국 사람들이 웬만한 사람들은 이제 지금 막 지금 저소득층 같은 경우는 지금 식료 식료비, 그러니까 식료품비도 지금 제대로 어, 페이를 못 하고 있어 카드를 연체하고 있고 막 이러면서 이제 당연히 어떻게 저축을 하겠어요. 미국에서도 지금 paycheck by paycheck 이런 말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뭔 말이냐면 이제 월급, 여기는 이제 이 주에 한 번씩 이제 급여를 받으니까 이제 <clears throat> 그렇게 이 주에 한 번씩 받는 급여가 통장을 스치자마자 나간다 이 말이죠. 바로바로 생활비로. 그러니까 어떻게 재추, 저축을 하겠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 저축률이 지금 진짜 역사상 가장 낮은 시기라고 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휘발유나 임대료, 식료품 비용이 더 높아짐에 따라서 신용카드로 일상 청구서를 지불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신용카드 빚이 정말 전년 대비 팔 점 오 퍼센트까지 증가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정말로 미국은 자동차 없이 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휘발유 값은 정말 필요, 어쩔 수 없는 지출 항목 중에 하나죠. 식료품비, 우리가 안 먹고 살 수 있나요? 식료품비도 어쩔 수 없이 필요한 지출의 항목 중에 하나고, 임대료, 우리가 집을, 집안에, 집, 집에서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임대료가, 모기지가 됐든 아니면 임대료가 됐든 그걸 지불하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 세 가지는 정말 삶을 미국에서 사는데 없어서 안 될 비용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더 높아짐에 따라서 이제 서민층이나 중산층이 타격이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어, 케이에프씨 또 피자헛, 스타벅스도 이제 일 분기 매장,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매장 평균 매출이 감소했다고 보고했고, 홈디포도 아까 말했다시피 가게가 집수리를 미루고 있다고 해요. 지금 금리도 높아지고 물가, 원자재 가격도 많이 오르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집수리를 미루다 보니까 이런 홈디포 실적도 이제 좀 낮아지고 있고, 애플은 이제 일 분기에 아이폰 판매량이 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하네요. 역시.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내가 굳이 무슨 신제품을 사겠어. 예전 거 이제 고쳐서 쓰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지출을 이제 많이 줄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이 년마다 핸드폰을 바꾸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그래서 콜롬비아 경영대학원 이제 경제학 교수인 브렛 하우스가 얘기했다고 하네요. 지난 이 년간, 이 년 동안 이제 외식비와 식료품비, 그다음에 휘발유비, 그러니까 연료비죠. 그런 다음에 이제 임대료, 생활비 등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직면하는 품목들이 너무 많이 올랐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낮아지더라도 이젠 그들의 절대 가격이 매우 높다 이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미 한번 가격이 올랐어요. 그게 예전만큼 내려가기는 힘들다 이거죠. 이런 품목들이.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내렸다, 뭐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잠잠해졌다 해도 이미 그 가격, 올라간 가격에서 어느 정도 이제 내려온다고 해도 예전에 이 가격으로는 내려가기는 힘들 거다 이 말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제 빈익부, 빈익빈 부익부가 나타납니다. 미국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올 여름, 이제 이천이십사 년 올 여름 휴가 비용은 줄이지 않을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네요. 미국에서 수익성이 가장 높은 항공사인 델타 항공 씨이오가 이제 사월 인터뷰에서 소비자들은 이제 계속해서 여행을 자신에 대한 재량 투자로 우선시하고 있다라고 말했다고 해요.
그래서 델타와 라이벌인 이제 유나이티드도, 유나이티드 항공이죠. 여기도 올 여름에 이제 일본 같은 미국인 선호 국제 여행지 노선을 늘릴 계획이다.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이제 미국인들이 지난해에 이어서 올 여름도 팬데믹에 눌렸던 여행 소비를 줄이지 않을 거라고 전망한다. 이러면서 상품보다도 이제 프로덕트 상품보다도 경험 소비에 돈을 아끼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발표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 이것은, 어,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좀 베이비 부머 세대들 여행 되게 많이 다니거든요. 미국에서. 여기서는 은퇴하고 막 여행 많이 다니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자산 가격이 높아졌고 자기네들 이렇게 자산 가격의 증가로 인해서 여유 자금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지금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노년층이 갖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여유분의 돈을 여행이나 이런 걸로 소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런 수요층이 많아지는 거고, 또 젊은 층에서도 이제 아, 나는 집 안 살래. 그냥 어차피 집 사는 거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차라리 어차피 난 집 못 살 거니까 그냥 이렇게 여행이나 다니고 테일러 스-, 스위프트 이제 콘서트나 가고 이런 데 돈을 쓰겠다. 경험 소비에 내가 쓰겠다. 이런, 어, 층도 많이 있다고 해요. 어쨌든 확실한 거는 노년, 미국 노년층이 돈이 제일 가장 많다라는 건 확실하고, 미국에서는 이렇게 retire하고 여행을 많이 다니는 분위기예요. 어쨌든 고소득 소비자들은 맥도날드 같은 패스트보다는 약간 더 높은 가격으로 판매되는 치폴레 같은 이제 캐주얼 레스토랑 체인을 선호하고 있죠. 그래서 치폴레 역시 패스트푸드이긴 하지만 이미 만들어진 이제 패티고기가 아니라 이제 야채 위주의 이제 건강식을 바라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치폴레의 매장 평균 매출이 이제 일 분기에 이제 유동 고객이 오 점 사 퍼센트 증가한 데 힘입어서 칠 퍼센트 증가했다고요. 그러니까는 정말 이런 레스토랑 이런 것도 보면은 약간 빈익빈 부익부 이거를 좀 나타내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여지고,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좀 장기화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자산 가격으로 벌어진 격차로 인한 이제 고물가 고금리로 인해서 더 경제 성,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있는 사람들은 이제 더 이렇게 뭐 소비 패턴에 의해서 이렇게 더 줄이고 이런 것보다도 이제 쓰는 거를 하지만 저소득층이나 중산층 같은 경우는 체감 물가 증가와 그리고 이제 체감 금리가 너무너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이게 생활 전반적인 생활, 어, 패턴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기업도 그렇고 기업들도 그렇잖아요. 솔직히 뭐 빈익빈 부익부 그 상황이 굉장히 많이 발전한 것 같죠. 주식 같은 것도 보면은 작년에도 Magnificent Seven 해가지고 빅 테크 기업들만 가고 나머지 기업들, 주식에 상상, 상장돼 있던 중소기업들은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중소기업들은 굉장히 지금 미국에서 안 좋다고 하거든요. 지금 재정 상태가. 그거랑 마찬가지로 미국 가계도 있는 사람, 돈이 많은 이제 부유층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렇게 자산 가격 증가하고 이렇게 막대한 돈풀기로 인한 어떤 그런 수혜를 많이 받고 또 고물가, 고금리에 대해서 타격을 적게 받지만 이렇게 이렇게 중산층이나 서민층 같은 경우는 그 타격을 직접적으로 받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익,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어, 좀 장기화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